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조직과 직업생활의 3장 기업 경영과 경영자의 역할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할 내용은요. 우선 기업 경영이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고 기업 경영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업 하면 이제 경영자가 반드시 필요할 텐데요. 이 경영자의 역할은 무엇인지, 그리고 기업에서의 경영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지 살펴볼 것이고, 기업 경영자의 역량과 기본 자질은 어떤 것이 필요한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영활동의 유형이 어떤 것이 있고 방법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우선 기업 경영의 의의와 구성 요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 경영자의 역할과 경영의 과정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영 활동별로 실행 방법이 무엇인지를 설명할 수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서양 속담에 손가락 하나로는 조약돌도 집을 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사람일지라도 조직에서 혼자 성과를 이룰 수는 없겠죠. 에디슨이나 스티브 잡스와 같은 위대한 발명가들이 인류의 역사를 바꿀 수 있었던 것도 따지고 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들과 함께 일했던 조직 구성원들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경영이란 그 기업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구성원들이 한 방향으로 노력하는 연속된 과정을 말하는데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는 만큼 경영이 쉬운 것은 아니겠죠. 자, 조직 구성원들의 다양성을 무시한 채로 경영자가 일방적으로 그 조직을 이끌고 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직원들 간에 서로 부딪히고 충돌하는 과정은 필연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이 3장에서는요, 이러한 조직의 경영 방법과 경영 과정, 그리고 경영자의 역할에 대해서 학습하고요, 조직을 효과적으로 경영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업 경영의 의의와 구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국어사전의 경영은 기업이나 사업 따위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경영은 매니지먼트인데요.
영문학에서는 이 경영을 비영리 조직 또는 영리 조직을 전략적으로 관리 운영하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어느 조직이든지 간에 관리하고 운영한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이루고 싶다라는 열망을 말하는 것이겠죠. 자, 어쨌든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바로 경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경영의 구성 요소로는 네 가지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경영의 목적입니다. 조직의 목적을 어떤 과정과 방법으로 수행할 것인가 하는 것을 제시하는 것이 바로 경영 목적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경영자는 목적 달성 여부에 대해서 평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적 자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직에서 일하고 있는 구성원이 바로 인적 자원이죠. 자, 이 조직은 구성원의 역량에 따라서 그 경영 성과가 좌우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경영자는 적합한 인력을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활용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경영의 구성 요소로 자금을 둘 수 있는데요. 이 자금은 경영활동에 사용되는 자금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자, 기업에서 자금은 이윤 창출의 기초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투자 없이 기업에서 이윤을 창출한다는 것은 생각할 수가 없겠죠. 마지막으로 전략입니다. 경영의 구성 요소로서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전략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원을 최대한으로 효과적으로 운용하는 것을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자원의 종류는 굉장히 많겠죠. 사람도 자원일 거고요. 물건도 자원이 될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재정, 그 자금도 자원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자원을 조직화하고 실행해서 경쟁 우위에 수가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이 바로 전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경영의 구성 요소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가 경영 목적이고, 두 번째가 인적 자원, 세 번째가 자금, 네 번째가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경인자전입니다. 경인자전. 잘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사례 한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A씨는 최근 직장을 그만두고 지인들과 컨설팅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자, A씨가 직장을 그만두게 된 데에는 최고 경영자의 경영 이념이 이 자신의 이념과 상충되었기 때문입니다. A씨와 지인들은 인간 존중을 경영 목적으로 하고 구체적인 경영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또한 회사를 운영하기 위한 자금을 마련해서 법인으로 등록하고 근로자를 모집하고 채용했습니다.
자, 이 간단한 내용인데요. 위 사례에서 보면 회사를 경영하기 위해서는 경영 목적이나 인적 자원, 그리고 자금, 전략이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사례를 보고 여러분들이 속한 조직의 경영 특징은 무엇인지, 그리고 경영의 기본을 인간 존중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런 기업의 장점과 단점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경영자의 역할과 경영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영자의 역할입니다. 경영자는 조직을 이끌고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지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경영자의 예로는 기업의 대표자도 경영자가 될 수도 있고요. 교회의 목사님, 그리고 가정주부, 개개인도 자기 자신을 경영하는 경영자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조직의 활동을 계획하고 조직화하고 그리고 지휘하고 통제하는 기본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사람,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표자라고 해서 회사의 비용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는 없겠죠. 경영자에게도 철저한 자기관리와 경영 마인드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경영자의 역할과 경영 과정에서 두 번째 경영의 과정입니다. 이 경영은 경영자가 경영 목표를 설정하고요, 경영 자원을 조달 배분해서 경영활동을 실행하고 또 이것을 평가하는 일련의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경영계획은요, 조직의 미래상을 결정하고 이것을 달성하기 위한 대안을 분석하고 목표를 수립하며 실행 방안을 선정하는 과정입니다. 자, 그것에 따라서 경영 실행이 이루어지는데, 이 경영 실행의 단계에서는 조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활동들과 조직 구성원을 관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영 실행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이 평가는 수행 결과를 감독하고 교정해서 다시 피드백하는 단계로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경영자의 역할은 조직을 전략하고 관리하고 운영을 주관하는 역할을 수행하고요. 그리고 조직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야 되고 조직의 유지와 발전에 대한 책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경영자가 가져야 할 역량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영자가 가져야 할 역량을 5가지로 우리가 요약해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열정, 즉 강한 의욕입니다. 사업과 일에 대한 강한 의욕을 갖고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열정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열정과 함께 합리적인 계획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필요한 역량으로는 지적 능력이나 창조적 사고력, 그리고 분석적 사고력 같은 이런 정신 능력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사업 기회를 잘 포착해서 사업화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역량이 필요한 것이죠. 세 번째로 필요한 역량으로는 대인관계 능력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정서적 안정성이나 대인관계, 그리고 사교성과 배려가 있어야 하고요. 감정이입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객과 종업원의 입장을 이해함으로써 사업 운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의사소통 능력을 들 수 있는데요. 이 의사소통 능력은 문서 또는 말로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고 전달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경영자는 사업을 원활하게 운영하기 위해서 고객이나 직원, 이해관계자 등과 효과적으로 소통해야 되기 때문에 사업을 위한 필수 능력이 바로 의사소통 능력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경영자가 가져야 할 필요한 역량으로 의사결정 능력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업의 경영활동은 어떻게 보면 의사결정 과정의 끊임없는 연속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경영자는 전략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합리성과 신속성을 유지하면서도 가급적 정확한 판단으로 결정할 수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경영자가 가져야 할 기본적인 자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가져야 될 자질로 인성과 교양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경영자에게 요구되는 자질은 무엇보다도 단순한 경영수단이 아니고 새로운 시대에 맞는 경영 감각과 사회적으로 신뢰받을 만한 인성과 교양을 갖추어야만 되겠죠. 자, 두 번째 기본 자질은 목표 달성 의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미래 환경 변화에 대한 예리한 통찰력과 판단력을 발휘해서 장기적인 관점에 근거한 경영 활동으로 목표를 달성하려는 의지가 있어야만 되겠죠. 자, 세 번째로 가져야 할 기본 자질로서 기업가 정신을 우리가 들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환경 변화에 도전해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적극 모색하여야 되고 자신의 모든 것을 투자하고 희생시킬 수 있는 이러한 투철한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영자가 가져야 할 기본 자질로 윤리적 마인드가 있습니다. 자, 개인의 영리 추구에 그치지 않고요. 경영 전반에 대한 철저한 윤리의식이 필요하고 사회적 책임을 인식할 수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 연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의 CEO인 허브 켈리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내용을 잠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의 CEO인 허브 켈러허는 즐겁고 재미있게 일할 수 있는 근무 환경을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자, 그래서 창립 25주년 기념식에서 그는 사업 전략을 구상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를 생각한다면 바로 고객, 주부, 직원 가운데서도 단연코 직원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고객 최우선주의가 만연했던 경영 환경에서 이 사람의 주장은 굉장히 파격적인 것이었죠. 자, 이 사람은 선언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었고요. 실제로 기내에서 폭음을 하고 이유 없이 직원들을 괴롭히는 고객들에게 직접 연락을 해서 다른 항공사를 이용해 줄 것을 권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고요. 그는 일요일 새벽 3시에 회사 청소부의 휴게실에 들어가서 도너츠를 나눠주기도 하고, 그리고 청소부의 작업복을 스스로 입고요. 그 사람들과 함께 비행기를 청소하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인재 제일주의를 외치기만 하는 수많은 회사들과 이것이 바로 차별화되는 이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많은 직원들이 그렇게 되니까 그 사람을 존경하고 따를 수밖에 없겠죠. 자, 이것이 바로 사우스웨스트 항공의 성공 스토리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스토리를 듣고 무엇을 느꼈습니까? 이 허브 켈러허가 갖고 있는 경영자로서의 역량과 자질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우스웨스트 항공사의 임직원들은 허브 켈러허의 이런 경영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을까 하는 것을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